그림은 지구의 정지해 있는 관찰자에 대하여 광속에 가까운 속력 V로 운동하는 우주선의 앞과 뒤에 번개가 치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지구의 관찰자는 우주의 가운데가 지나는 순간 우주선 앞과 뒤에 번개가 동시에 치는 것을 보았다라고 했습니다. 우주선 안에서 관측할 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 고르라고 했어요. 기역 니은 보기는 쉬운 보기여서 바로 읽어보겠습니다. 기역번, 우주선 안에 있는 관찰자는 자기가 정지해 있고 지구에 있는 관찰자가 움직인다고 생각합니다. 기역은 맞는 보기입니다. 니은번, 빛의 속력은 항상 일정하죠. 니은번은 틀린 보기입니다. 이 문제는 디귿번이 가장 어려운 보기인데 자세하게 풀어볼게요. 번개가 친다는 것은 광원에서 빛이 동시에 출발했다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우주선의 뒤쪽을 A라고 하고 앞쪽을 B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주선 안에 있는 사람을 P라고 하고 우주선 바깥에 있는 사람을 S라고 하겠습니다. 지구의 정지해 있는 관찰자가 봤을 때는 우주선이 오른쪽으로 움직여요. 따라서 A와 B에서 빛이 동시에 출발하면 우주선 안에 있는 P에게는 B에서 방출된 빛이 먼저 도착합니다. 동시성의 상대성에서는 한 장소에서의 동시성은 누구에게나 동시여야 한다고 했어요. 따라서 관찰자가 바뀌더라도 P라는 사람에게는 B가 먼저 도착, A가 나중 도착은 동일하게 성립해야 합니다. 우주선 안에 있는 사람 P가 봤을 때도 B에서, B에서 방출한 빛이 먼저 도착하고 A에서 방출된, 방출한 빛이 나중에 도착해야 돼요. 그러면 우주선 안에 있는 사람 P 입장에서는 B가 먼저 출발하고 A가 나중에 출발해야 합니다. 따라서 앞에서 번저, 번개가 먼저 친 다음 우주선 뒤에서 번개가 쳤다고 관측된다. 디귿번이 맞는 보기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사 번 이렇게 골라주면